중문교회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승민입니다. 중문라이프 같이 보시죠. 2017 중문교회 가을 특별 집회가 있습니다. 끈질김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집회는 세계로 금란교회 주성민 목사님을 강사로 모십니다. 11월 8일 수요일 저녁부터 금요일 저녁까지 본당 및 각 협력성전에서 진행됩니다. 가을 특별새벽 부흥회가 있습니다. 11월 13일 월요일부터 17일 금요일까지 담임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본당 및 각 협력성전에서 진행됩니다. 담임 목사님의 저서 행복이란 찾으면 보이는 것 신간 안내입니다. 편안한 일상을 위한 힐링 에세이, 행복한 인생 시리즈 제3탄. 본당과 서점, 인터넷 주문, 카카오톡 선물하기도 가능합니다. 책 읽기 좋은 계절, 책 선물로 마음을 나눠보세요. 장사모 성경찬송 디지털 플레이어를 판매합니다. 설교 50편, 찬송가, 복음성가, 개역성경, 영어성경 등 모두 듣기가 가능합니다. 교회 홈페이지에서도 구입 가능합니다. 자세한 구입사항은 행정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CBS 중문의 말씀 시간이 11월 5일부터 매주일 오전 7시 50분으로 변경됩니다. 11월 월사예배가 11월 1일 새벽 5시, 6시 20분에 본당 및 각 협력성전에서 있습니다. 2부 예배 후에는 조식을 제공합니다. 사회복지위원회 헌신예배가 11월 3일 금요 철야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제1회 대전 부부 행복학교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11월 14일 화요일 저녁 6시 유성 컨벤션 웨딩 3층 그랜드홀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이미양 집사님께 하시기 바랍니다. 중앙예담학교 입학 설명회 안내입니다. 수원중앙침례교회에서 설립하는 교육부인과 대안학교인 중앙예담학교에서 11월 4일 토요일 오후 4시 입학 설명회가 있습니다. 2018년 3월에 개교 예정인 중앙예담학교에 관심 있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내게 만약 1000개의 목숨이 있다면 중국을 위해서 쓰겠다는 허드슨 테일러. 그는 어린 자녀들과 아내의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의 사역을 맡겨주심에 감사했습니다. 그가 만약 고난으로 모든 것을 포기했다면 수백 개의 교회 개척과 선교사 파송 그리고 수천 명의 중국인 사역자와 학교들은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오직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하며 고난을 이긴 허드슨 테일러처럼 우리의 삶도 또 다른 생명을 낳는 한 알의 밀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주님 안에서 복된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